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오늘은 아주 친한 언니가 오셔가지고 좋은 덕담을 해줬습니다. 인생 사는데 뭐 있나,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사람 만나고 그렇게 사는 게 인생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결정했습니다. 그 언니랑 요 영상을 찍고 회식을 가기로, 밥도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쵸 언니?
네, 좋아요.
언니 10년 계획이 뭐라고?
좋은 사람 만나서 뭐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하고 좋은 얘기하고 좋은 시간 많이 갖는 거.
언니의 계획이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사람이랑 맛있는 거 먹고 하기로 한 게 계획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부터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좋은 사람. 꼭지가 언니한테 좋은 사람이래요. 그래서 오늘 같이 저녁 먹고 노래방 가고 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자, 서론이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이거 빨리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3종이 한 세트입니다. 3종이 한 세트고요. 요 3종에는 뭐가 들었냐면 주피터금 들었고요. 마리아금 요렇게 해서 3종으로 35,000원에 요 행복을 드립니다. 요 주피터 하나만 해도 35,000원인 거 다들 아시죠? 자, 요건 69번이고요. 69번 주피터금, 여기에 요렇게 금이 발현되고 있는데요. 근데 요 아이는 요 아래쪽에 살짝 물을 주고 나서 뽁뽁이로 안 틀어서 그런지 물때가 요렇게 꼈습니다. 요거 감안하시고요. 자, 69번 주피터금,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6cm에 자, 요렇게 예쁜 주피터금이랑, 자, 요 아이는 금 여기 아래에 보면 이렇게 금이 다 들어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에서는 아직 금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요건 그냥 큼지막하게, 자, 마리아 금무지라고 해야 될까요? 자, 아래에는 금이 있는데 언젠가는 또 금이 발현이 되겠죠. 저 요 큼지막한 아이 13cm의 요 아이랑, 그리고 요 마리아금 뽀글이, 자, 예쁜 요 뽀글이 1두 2두, 자, 요 아이 뽀글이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3cm입니다. 해서 요 3종 35,000원으로 자, 요 아이 69번 세트입니다. 자, 요건 70번 세트고요. 70번 세트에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 주피터금, 자, 예쁜 요 주피터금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 6cm에, 자, 요 주피터금도 요즘에 핫하죠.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 요 생장점에서 금 살짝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랑 그리고 마리아금. 자, 요 아이 참 특이합니다. 이렇게 트위스트처럼 이렇게 잎장이 막 꼬여지는 요 아이. 제가 한 얼마 전에 요런 아이들 만원으로 해서 보내드렸나? 그랬는데 인기 엄청 많았습니다. 자, 요 모둠에 요 아이가 들어가 있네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8cm입니다. 그리고 요거 마리아금 철화로 해서 요 아이는 자, 5.5cm에 이렇게 층수 높은 철화, 마리아금 철화. 요거는 자, 트위스트 이렇게 꼬여있는 요 마리아금. 자, 수형이 특이한 걸 좋아하시는 분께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피터금 요 아이 해서 자, 3종 오늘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71번도 요렇게 3종입니다. 똑같이 요렇게 주피터금, 자, 요 얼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 4.5cm에 주피터금 들어있고, 그리고 마리아금. <gasps> 와, 완전 큰 아이. 이 적심에서 자구를 받을 수 있을 만큼 층수도 높은 아이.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8cm 되는, 자, 금 발현도 예쁩니다. 자, 요 아이. 그리고 요건 마리아금 철화인데요. 생얼로 이렇게 분지되고 있어요. 1두, 2두, 3두, 4두, 5두. 자, 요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보시면 7cm입니다. 7cm에 요 마리아금 철화 해서 71번 3종입니다. 3종에 35,000원이네요. 주피터 금이 이렇게 들어가는 모둠입니다. 자, 72번 모둠이고요. 72번 모둠에는 이렇게 주피터 금이요. 큼지막한 아이가 들어갑니다. 자, 근데 요 아이도 여기 아래 살짝 요렇게 살짝 끄뭇끄뭇한 게 있는데, 자, 상처는 다 나았습니다. 자, 요거 있는 거 감안하시고요. 자, 72번이고요. 사이즈는 보시면 8cm고 층수도 이렇게, 이 안에 적심해서 자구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층수가 너무 높아요. 요 주피터금이랑 마리아금 생얼 예쁜 아이.
7cm의 요 쌩얼 예쁜 아이랑 충수도 요렇게 높은 아이. 자, 그리고 여기는 중투 철화금입니다. 중투는 요렇게 중간에 하얗게 금이 발현돼서 요 아이를 중투 마리아금 철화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보시면 요 아이가 5cm네요. 해서 72번 모둠입니다. 자, 73번이고요. 73번에 여기에 곰이 요렇게 얼굴도 있고 뽀글이도 1두, 2두, 3두, 4두, 5두고요. 곰마리아금 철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레드 마리아금 철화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모든 5만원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곰마리아금을 번식하시고 싶은 분은 요 세트만 가지고 가셔도 충분히 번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74번 모듬이고요. 74번 모듬에는요, 곰마리아금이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들어있네요. 금 발현도, 자, 요렇게 예쁜 곰마리아금. 자, 요 하나 가격이면, 자, 요 세트 가격 5만원을 충분히 하는데, 여기에 올리비아 백금, 예쁜 올리비아 백금도 있고요. 오, 여기에 주피터금도 있어요. 근데 주피터금이 요렇게 금 발현도 예쁘게 나와 있는 주피터금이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빅트레이트 금무지입니다. 무지 들어있고, 자, 요거는 호피. 여기에도 요렇게 호피, 까르띠에 금이라고도 하지요. 자, 몰게인 금무지 있습니다. 몰게인 뽀글이도 있어요. 요 금 뽀글이. 와, 3두나 되는 뽀글이. 그것도 연한 연두빛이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뽀글이 1두, 2두의 몰게인, 자, 금무지 뽀글이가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해서 여긴 74번 모둠이고요. 74번 모둠, 자, 5만원이고요. 요거 6cm 곰마리아금 충분히, 자, 요거 그냥 5만원 하는 아이네요. 근데 주피터금 6cm가 우와, 요 아이가 들어있어요. 요 아이만 해도 5만원 되겠죠. 자, 나머지는 다 보너스입니다. 해서 요 모듬 74번 5만원입니다. 대박 모듬입니다. 76번이고요. 76번은 이렇게 보시면 엘크혼금 쌩얼인데요. 엘크혼금 쌩얼이 귀합니다. 또 예쁜 아이는 더 귀합니다.
자, 근데 요 아이 요렇게 예뻐요. 수형도 예쁘고 층수도 요렇게 높고. 자, 76번 요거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7cm예요. 7cm에 자, 제가 즉흥적으로 요 아이만 보내기 습하니까 요 마리아금, 이야, 금발이 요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금이 강하지만 요거는 그냥 보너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해서 요 마리아금 발현 진짜 예쁜데요. 사이즈 보시면 4.5cm입니다. 해서 요게 76번 요렇게 세트로 드리겠습니다. 요거 35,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렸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저녁 시간 가지세요. 자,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